자, 우리 지권의 변동 파트 자료 해석부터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료 해석부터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지금 해양판과 대륙판이 있고 A는 해양판에서 솟구쳐 있는 지형이죠. A 같은 경우는 지금 해령이 될 거고 B는 바다의 구멍, 깊은 바다, 해구로 봐야겠죠. 됐죠? 그래서 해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발산형 경계, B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렴형 경계로 봐야 되는데 수렴형 경계 중에서도 특별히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걸 섭입형 경계다라고 봐줘야 되겠네요. 됐죠? 자, 밑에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령은 일직선으로 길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에이비가 해령이고 씨디가 해령이죠. 그리고 B와 C 사이에 이 부분이 보존형 경계이면서 우리 변환 단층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나머지 옆에 있는 선들은 선이 그어져 있다고 해서 항상 우리가 판의 경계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은 단열대다라는 용어를 쓰는데 단열대가 중요한 건 아니고 판의 경계가 아니죠. 됐나요? 자, 각 지점에 발달한 지형 볼게요. A, B와 C, D 모두 해령이 발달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변환단층이 발달한 지점은 해령과 해령의 끊어진 사이인 B에서 C 지역이라고 해줘야겠죠. 됐나요? 그래서 B하고 C를 보면 위쪽은 오른쪽으로 아래쪽은 왼쪽으로 가면서 여기서 쓸리는 모양이 나오니까 여기가 이제 지진이 발생하는 거고, 자, 우리 아까 전에 단열대라고 불렀던 여기 왼쪽 있죠? 여기 그리고 오른쪽 두 군데는 둘 다 왼쪽으로 이동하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변동대가 아닌 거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판경계에서 나타나는 지형입니다. 자, 전 세계에 나타나는 판경계의 지형이 있는데 우리 지금 포커스 책에 있는 제, 내용보다는 조금 더 내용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여유가 되면 이 정도까지는 외워주는 게 좋습니다. 자, A 볼게요. A 같은 경우는 지금 히말라야 산맥이죠. A는 히말라야 산맥. 자, 생긴 모양을 보니까 둘이 만나고 있네요. 같이. 여기를 우리가 수렴형 경계 중에서도 대륙판과 대륙판이 부딪히는 충돌형 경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이고. B 보겠습니다. B 같은 경우는 태평양판이 우리 유라시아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죠. A 같은 경우는 우리 일본 해구, 일본 열도가 발달하고 있겠죠. 여기도 역시 수렴형 경계인데 여기는 지금 해양판이 수렴하고 있으니까 섭입형 경계다라고 불러줘야 될 겁니다. 자, C가 가겠습니다. C는 지금 필리핀판과 태평양판이 관계되어 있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 마리아나 해구죠. 마리아나 해구는 해양판과 해양판의 수렴형 경계고, 자, 해양판이 관계되어 있으니까 얘는 섭입형 경계다라고 불러줘야겠네요. 자, D 보겠습니다. D는 어, 여기 그냥 해구가 있네요. 해구. 특별한 명칭은 따로 없고 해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구가 발달하고 있고요. 여기는 해구니까 역시 수렴형 경계이면서 그 중에서도 섭입형 경계겠죠. 자, E 볼게요. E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알루샨 해구 또는 알루샨 열도가 있는 부분이네요. E는 <coughs> 알루샨, 죄송합니다. 알루샨 해구 또는 알루샨 해구랑 열도가 분포하는 부분이고, 여기 역시 지금 수렴형 경계죠.
여기도 해양판이 경계된 역시 섭입형 경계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F로 보겠습니다. F가 지금 여기 있네요. 자, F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해구가 형성되고요. 자, 여기는 물론 해구가 형성되는 곳인데 어, 해구 바로 옆에 안데스 산맥이 있으니까 이걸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여기는 안데스 산맥이 있죠. 당연히 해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수렴형 경계면서 섭입형 경계죠. 자, G로 갈게요. G는 우리 몇 안 되는 변환 단층이 보이는 곳이죠. 산 안드레아스 단층입니다. 여기는 처음 나오네요. 보존형 경계죠. 자, H가 있습니다. H가 지금 네, 여기 있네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단층이 나오는데 여기도 특별한 이름이 따로 있진 않고요. 그냥 대, 그 동태평양 해령에 해령이 쭉 나열됐을 때 중간중간 끼어있는 단층이다라고 봐주면 됩니다. 얘 역시 보존형 경계죠. 자, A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얘기한 동태평양 해령이다. 해령은 대표적인 발산형 경계다. 그죠? 자, J 보겠습니다. J는 지금 어, 여기 있네요. 자, J는 우리 대서양 중앙해령이죠. 여기도 해령이니까 역시 발산형 경계일 겁니다. 자, K 보겠습니다. K는 어, 아이슬란드네요. 아이슬란드 열곡대죠. 지금 선이 그어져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 부분 확대해서 보면 아이슬란드 열곡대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열곡대니까 여기 역시 발산형 경계죠. 자, L로 갑니다. L. L은 아프리카의 동쪽, 동아프리카 열곡대입니다. 여기 역시 열곡대니까 발산형 경계로 봐줄 수가 있네요. 자, 여기는 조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여유가 되면 이 정도까지는 다 외워주는 게 좋아요. 됐죠? 반드시 외워줍시다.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지권의 변화가 지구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자, 화산 분출 볼게요. 자, 지하에 들어있던 마그마. 마그마는 액체와 기체가 포함되어 있는데 화산 활동에 의해서 액체가 나와서 흘러내리면 용암이라고 부르고, 기체가 터져나오는 걸 우리는 화산가스라고 부르고, 폭발 과정에서 화산 쇄설물이 발생해서 튀어나오죠. 그래서 자, 여기가 첫 번째 화산 가스겠네요. 대부분 수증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보면 이산화탄소나 이산화황 같은 애들이 있는데 이런 물질들이 이제 산성비를 내리게 하는 거죠. 그리고 온실가스로 사용되는 수증기랑 이산화탄소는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근데 이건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화산가스가 나와서 그 온실가스가 많아졌다고 해서 단기간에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진 않아요. 보통은 화산재에 의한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화산재가 우리 지구의 그 빛을 차단해주고 반사율을 높여주면서 빛이 차단되고 반사되면 지구에 들어오는 빛의 양이 감소하기 때문에 오히려 온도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게 돼요. 자, 두 번째, 마그마에서 화산가스가 빠져나간 액체의 물질을 우리는 암이라고 부르고, 용암은 직접적으로 어, 그 산불이나 그 다음에 재산 피해, 인명 피해 같은 것들을 입힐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화산가스랑 용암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튀어나오는 물질들을 우리는 화산 쇄설물이라고 불러주는데, 자, 화산 쇄설물에는 이렇게 화산암계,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 등의 고체 물질이 있습니다. 어, 잠깐 프린트 돌아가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산 쇄설물에는 화산암계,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 등의 고체 물질들이 있는데요. 자, 가장 큰 애가 화산암계고요. 그 다음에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 순서인데, 요즘에 화산력은 잘 나오진 않아요. 화산암계, 화산재 정도가 잘 나오고요. 됐죠? 보통 시험 나올 때는 화산재가 잘 언급될 겁니다. 됐죠? 밑에 보겠습니다. 화산활동의 영향입니다. 자, 화산활동이 일어나면 부정적인 영향도 있고 긍정적인 영향도 있어요. 무조건 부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다. 자, 다량의 화산재가 하늘에 뒤엎게 되면 들어오는 태양에너지를 차단해서 반사해준다고 했죠. 그러면 태양빛이 적게 들어오니까 기온이 낮아지는 효과가 크게 작용할 거예요. 됐죠? 그리고 산성비 좀 전에 얘기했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긍정적인 영향. 우리 화산활동에 의해서 유용한 금속 광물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 및 지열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고 비옥한 토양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한번 땅을 뒤엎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관광 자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뭐 특별하게 제가 설명할 건 없죠. 우리 암기해주면 됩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밑에 이제 지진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지진 같은 경우도 학교에서 전에 수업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뭐 어떤 학교에서는 뭐 지진 대피 요령이라든가 그 다음에 지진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내진 설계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의 내용이 좀 자세하게 가르쳐 주곤 있는데, 요즘에 워낙 시험 난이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다루진 않죠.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이 부분은 설명을 따로 안 했었는데요. 자, 요거만 볼게요. 자, 지진이 발생한 지점을 우리는 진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근원점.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설명하는 게 빛이 나오면 광원, 소리가 들리면 음원, 파동이 시작되면 파원, 지진이 시작되면 진원이다라고 불러주고, 자, 진원에서부터 우리가 연직 방향으로 지표면으로 그대로 올라오면 이 부분이 바로 진앙이 됩니다. 그래서 읽어볼게요. 진원에서 연, 연진 아니고요. 연직 방향으로 지표면과 올라와서 만나는 지점을 진앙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진원이라고 하면 올라와서 만나는 여기가 진앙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판구조론 두 번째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